병신 같은 뭐 새끼, 뭐 등신 같은 새끼.
얼마나 찰지게 약간 잘 안 나오는데 억양이.
<laughs> 왜냐면 제가 욕을 또 하면 찰지게 하는데. 안녕하세요. 인권향상 프로젝트 새싹공작소의 문승호입니다. 오늘 새싹 인터뷰는 지난 시간에 이어 인권 감수성을 높이기 위한 주제로 인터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 인권에는 여러 주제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오늘은 장애인 인권, 특히 지체장애인 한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2018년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국내 장애인 수는 258만 명을 넘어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내 인구 중에서 5% 이상은 장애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이 발전해 온 것 같지만 여전히 먼 것 같은 장애인 인권, 오늘 저도 함께 공부한다는 차원으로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을 박수로 <laughs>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승호님 키가 얼마나 되시죠?
제가 한 181이 됩니다.
땅에서부터 쟀을 때 그 정도 키죠.
그렇죠. 땅에서부터 재는 게, 예, 그렇죠.
예, 저는 이제 하늘에서부터 재면은 아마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키를 갖고 있을 거예요.
오, 그렇군요.
예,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한 20여 년째 하고 있는 김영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 소개가 진짜 멋있네요. 하늘에서 재면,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느냐, 예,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본인이 이제 성장을 하면서 장애인이라는 것을 인식했던 순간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친구들하고 비교했을 때라든지 아니면 내가 초등학교, 중학교 이렇게 가기 시작하면서 인식했던 순간이 있을 것 같은데 그때 어떤 느낌이셨는지 좀 그런 궁금하거든요.
장애라는 거는요, 틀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른 거죠.
네네.
어떻게 보면은 연예인들도 잘생기고 예쁜 얼굴들이 다름을 느끼기 때문에 차이가 발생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선천이든 후천이든 장애인이라는 걸 인식하게 되는 거는 그러한 것들에 대한 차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신체나 아니면 정신의 그러한 어려움 때문에 겪는 차이가 현격하게 오래되면 장애라고 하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릴 때부터 장애로 갖고 태어났지만 비교할 만한 기회가 있기 전에는 아, 내가 장애인이구나라는 거를 솔직히 인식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어, 어,
그러다가 또래 친구들이 밖에 나가서 놀고 유치원 학교를 다니고 할 때부터 아, 내가 남들과 다르구나, 그런 걸 인식하면서부터 이제 장애인이라는 것들에 대한 개념이 좀 더 생기기 시작하고요.
네네네. 다르다.
그런 과정에서 차별을 겪게 되잖아요. 어쩔 수 없는 차별들. 그럴 때 이제 어려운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꼭 아주 긍정적으로 100% 막 긍정 에너지에 꽉 차 있어도 어쩔 수 없이 계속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어떤 구체적인 병이신지 그리고 그런 병은 어떤 거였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장애를 표현하는 명칭이 되게 많아요.
네네.
장애, 질환, 병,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저 같은 경우는 희귀난치성 질환이라는 게 정확한 표현이고요. 그런 질환으로 인해 장애를 겪고 있는 거죠.
그럼 불편하신 점이 뭐예요? 지금
골형성 부전증이라는 질환이고요.
예.
미국의 통계에서는 뭐 2만 분의 1이라고 하는데 인구 2만 분의 1, 우리 같은 경우에는 20만 분의 1 정도의 확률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요?
예, 제가 이게 단체도 운영하고 해봤기 때문에 확인을 해보건데, 이 태어날 때부터 이 유전자 안에 있는 그 세포들이 콜라겐 단백질을 핸들링을 잘 못해요.
네.
그래서 세포와 세포 사이의 결합력을 담당하는데 가장 단단해야 될 뼈에도 이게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태어날 때부터 성장이 잘 되지 않고 뼈가 약해서 잘 부러지고 이런 어려움들을 갖게 돼서 평생을 가는 거죠.
그럼 지금도 불편하셔서 병원을 가시기도 하고 그러세요?
저는 병원을 잘 가지 않습니다. 예.
뭐 슈퍼 <laughs> 알콜로 그 저기 잊어버린다 이런.
뭐 호프집을 가죠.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laughs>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긴 했는데 장애인으로서 한국에 살아간다는 것, 그러니까 많이 이제 개선이 되어 있다고 제가 이제 도입부에서 얘기는 했지만 여전히 우리 사회에서 조금 개선돼야 될 점이나 불편한 점 뭐 이런 것들이 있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꽤 많죠.
아, 그래요?
꽤 많죠. 일단은 제가 그 학교를 다닐 때만 해도 학교에서 장애인이라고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가 왕왕 있었어요. 우리 학교에서 이 친구처럼 몸이 불편한 친구는 계단 때문에 층간 이동을 못해요.
아, 그럼 애둘러서 그렇게 그냥 거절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면 실제로도 뭐 실제로 그렇기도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해서 입학을 거부하는 경우, 저도 입학 거부를 당했었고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사회에 나와서도 그런 것들이 취업에 또 걸림돌이 되기도 하거나 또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어려움, 이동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차별을 계속 느끼게 되죠.
네네네. 그러면 학교는 그때 못 가셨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다른 학교를 또 알아보게 되신 건가요? 어떻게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습니다. 이게 어릴 때 계속 다쳤어요. 그러니까 상상이 안 되시겠지만 다리가 부러지거나 이런 경우를 한 30번 넘게 겪었거든요.
아니, 걸으셨어요?
지금도 걸을 수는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10살 되던 해에 편입을 시도했었어요.
음.
근데 그 다음날 뼈가 부러져서 못 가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중학교로 가려고 했는데 이 아이는 초등학교 졸업장이 없습니다 해서 입학 거부를 당했었고, 그래서 뭐 여러 번의 거부를 당했었는데 뭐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서 뭐 나이가 다른 아이들보다 한 살 많은 14살에 초등학교 6학년 1년 편입을 해서 졸업장을 땄고, 또 그걸 따서 장애를 갖고 있는 친구들 함께 공부하는 특수학교에 진학을 해서 중고등학교를 잘 마쳤고, 또 대학도 제가 이렇게 전동휠체어 타고 편하게 다닐 수 있는 학교를 찾았어요.
음. 음. 음.
기숙사도 잘 되어 있는 곳을.
음.
거기를 이제 진학을 해서 공부를 잘 마쳤죠.
그리고 저도 뭐 학창 시절에 그런 욕들 많이 했지만 뭐 병신 같은 뭐 새끼, 뭐 등신 같은 새끼.
얼마나 찰지게 약간 잘 안 나오는데 억양이
<laughs> 왜냐면 제가 욕을 또 하면 찰지게 하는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또 차별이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사실은 우리가 개선, 인식 개선이라고 하는 것도 전반적인 부분에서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닌가. 예.
되게 언급하기 어려운 부분이죠. 예를 들어서 나쁜 말인데 이게 나쁜 말이라는 걸 알려주려면 그 말을 입에 담아야 되잖아요.
예.
너 병신이라고 하면 안 돼라는 순간 입에 병신이라는 말이 들어가기 때문에 언급하기를 사람들이 꺼려하지만 이 역사적인 맥락을 보면은 반드시 얘기해야 되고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환자라는 말이 있어요. 환자.
네, 환자.
환자는 한자어잖아요.
네.
병환이 있는 사람. 병신도 잘 보면 병이 있는 몸이에요. 나쁜 말이 아닙니다.
음.
근데 왜 환자는 욕이 아니고 병신은 욕이 됐을까에 대한 본질적인 고민을 갖고 있어야 돼요.
어.
환자는요, 병이랑 아까 병과 장애가 질환과 조금씩 차이가 있다고 했죠.
네.
병은 사람들이 완쾌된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어요.
네네네.
병신이라는 거에는 이미 병화된 몸이 존속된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는 양반의 자제분의 몸이 장애를 갖고 있다. 되게 도령께서 병신이 되셨는데 얼마나 어른 마님께서 마음이 상하셨겠는가. 욕이 아니었던 거죠.
음.
그런데 신분제가 갑자기 어느 날 폐지가 됐어요. 그러고 나니까 각각의 능력에 따라서 돈을 벌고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 거죠. 그 과정에 어떤 일이 있었냐?
음.
산업화, 한국전쟁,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음.
남성분들이 주로 장애를 갖게 되고 이런 분들이 어떻게 돼요?
음. 음.
사회에 나와서 일자리를 못 구하니까 노동력이 떨어지면서 경제력도 떨어지고 같이 사회적 지위도 떨어지죠.
음.
그러면서 아, 옆집 사람 병신이라서 일을 못한대.
음. 음.
아유, 병신 주제 남자 구실도 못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비하의 표현으로 굳어진 거죠.
어. 그럼 하나 더 여쭤볼게요. 우리 한창 진짜 제가 고등학교 때 이럴 때 한 1, 20년 전만 해도 다 장애우란 말 되게 많이 썼거든요.
네네네.
장애우, 장애우, 뭐 우리 친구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 장애우란 말을 쓰면 안 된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장애인의 입장인 건가? 아니면 장애인을 위하는 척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떤 이론인 건가? 아니면 장애우라 부르면 안 되는 건가? 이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어디까지?
앉은뱅이라는 얘기 들어봤죠?
그렇죠.
그리고 장님이라는 얘기 들어봤죠?
그렇죠, 그렇죠. 성경에 많이
귀머거리, 귀머거리. 이거 지금 다 사전에 보면은 신체를 낮잡아 이르는 말로 매듭져 있어요.
음,
그냥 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표현한 거예요. 앉아서 지내니까 앉은뱅이. 귀 머거리는 귀를 먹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귀의 기능을 먹었다는 얘기예요. 귀 머거리 하면 소리가 안 들리는 분들.
음,
장님 하면은 눈앞에 장막이 드려지는 것처럼 앞이 보이지 않는.
오, 오,
자, 근데 이러한 것들이 신분의 그러한 벽이 무너지고 또 아까 말한 전쟁과 산업화 사회로 넘어가면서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졌냐면은 함부로 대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그분들이 알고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우리 장손이 그렇게 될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존중하는 제도적인 뭔가 대안이 필요하겠다 라고 해서 일본에서 법을 가져옵니다.
음, 음, 네네. 어,
신체장애자법.
어.
장애자는 장애, 몸에 해를 입었다는 거예요.
아, 장애. 어,
근데 그걸 갖고 올 때 장애자 대신 해자를 애로 바꿔요. 그래서 원래 법정 용어는 첫 번째로는 장애자였어요. 그래서 장애자, 장애자라는 말이 나쁜 말이 아니었는데 기존에 있는 모든 장애인 비하 표현을 장애자라고 묶어내다 보니까 역시 부정적인 인식이 더 팽배해진 거죠.
음,
그러다가 1986년, 88년에 대사건이 일어납니다. 올림픽. 올림픽이 끝나면은 패럴림픽이라고 해서 장애인 올림픽이 또 열려요.
네네네. 네, 네네네네.
전 세계에 있는 장애인들이 다 나와요. 이러다 보니까 장애인분들을 모셔다 놓고 우리가 함부로 대하면 안 되겠다라고 해서 사회운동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 장애우예요.
음,
근데 생각을 해보면 복지는 이미 무언가를 갖고 있고 힘 있는 사람이 부족한 사람한테 도움을 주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장애우라는 표현이 적절하지 않다라는 인식이 깨인 거예요.
음,
환우, 전우, 학우처럼 우자로 끝맺음을 맺는 말들은 스스로를 지칭할 수 없어요. 문승호 씨 직업이 뭡니까? 저는 학우입니다 라고 할 수 없죠.
음, 음, 음,
학생입니다 라고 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장애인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지양하자.
음.
왜? 주체적이지 않잖아.
장애우란 말이야?
타자화시키잖아. 그럼 어떤 말을 너네가 원하니? 장애인이라고 해주세요. 그래서 법의 이름이 장애인으로 바뀝니다.
음. 혹시 우리 사회에 있는 가지고 있는 차별의 경험이라든지 뭐 이런 거 느끼셨던 게 있으십니까?
가장 최근에 그 일화가 떠오르는데요. 바로 며칠 전에 저희 동네에 손님이 오셨어요.
네네.
식사를 맛있게 하고 이제 카페를 찾아갑시다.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매장 안에서 먹을 수 있는 데도 잘 없는데도 불구하고 테이크아웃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네네네.
근데 같이 이제 길을 가면서 카페를 찾다 보니까 갈 수 있는 데가 없는 거예요. 언제 언제 나와요, 카페? 그러니까 그분한테는 모든 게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보였던 거예요. 저는 입구에 계단이 있기 때문에 카페로 인식을 못하는 거죠.
그렇죠. 아, 조그만 턱도 있어도 올라갈 수 없으니까.
바퀴가 넘지 못하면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니까 저는 그걸 카페로 인지를 못하고 있는 거고 그분의 입장에서는 이미 지나간 카페가 10개가 넘는 거죠.
그렇군요. 네. 그렇구나.
뭐 또 다른 예로 들어보자면은 시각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구입을 할 때 그 제품을 눈으로 볼 수 없어요.
시각장애인. 네네. 예.
어떤 내용물을 갖고 있는지 어떤 이름인지 모르기 때문에 점자 같은 걸로 충분히 정보가 표현이 돼야 되는데 가령 음료를 고를 때 음료 캔 위에 보면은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점자가 있어요.
네. 네네네. 예. 네. 아, 오돌토돌. 네, 점자가 있어요. 예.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음료수의 점자는 세 종류의 정보만 담고 있습니다. 하나는요, 음료라는 정보예요. 그러면은 목이 말라서 들어가면은 콜라인지 사이다인지 판타인지 모르는 거죠.
어.
다 음료인 거죠.
그래서 시각장애인분들이 항의를 했어요. 음료회사에.
네.
오랜 투쟁 끝에 점자가 하나가 추가됐습니다. 탄산이요.
아.
그래서 편의점 냉장고에 우리는 뭐 다양한 브랜드들을 수십 개를 보지만 앞에 안 보이는 분들은 음료 아니면 탄산 중에 골라야 되는 거죠. 자력으로 고를 수 없는 거죠.
와, 그렇구나.
거기다 하나 더 추가된 게 맥주라는 점자고요.
어. 어.
음료, 탄산, 맥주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 거고, 예, 그게 점원의 도움을 받거나 이러지 않으면 선택권을 박탈당하는 거죠.
그러네요.
자, 근데 하나 더.
네.
만약에 입술에 상처 연고를 발라야 되는데 무좀약을 바르시거나 치질 연고를 바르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네. 어.
밤에 수면제를 먹어야 되는데 설사약을 먹는다거나 알레르기 약을 먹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 어. 음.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그런 것들에 대한 사회적인 변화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네요. 비장애인이 장애인을 대할 때 우리가 뭐 가졌으면 하는 자세나 마음의 어떤 준비 뭐 이런 것들 혹시 뭐 얘기하실 수 있는, 뭐 얘기해 주실 수 있는 게 있는지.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물어보면 돼요.
네네. 네.
그분은 그러한 신체 정신적인 어려움을 갖고 살아온 지가 못 잡아도 10년, 20년, 30년이 되신 분들이에요.
네. 어. 음, 음, 음,
본인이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를 가장 잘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만약 여기서 아, 이런 분들에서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라고 일반론을 얘기하는 거는 그분들에게 무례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음, 음. 오늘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뭐 잠깐 듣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장애인 정책을 총괄하는 주무 부처가 어딘지 아세요?
뭐 보건복지부, 여성가족부?
네, 보건복지부. 복지라는 말은 아까도 제가 잠깐 설명드렸지만 힘과 자원이 있는 사람이 못한 사람들에게 뭔가를 베푸는 게 돼요. 장애인은 장애인이라는 말 자체를 원한 적도 없고 원하지도 않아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사회의 주체로서 존중받기를 원하고 그러한 관점의 변화를 통해서 정말 사회가 선진국이 되고 더 나은 세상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그러한 인식들을 좀 먼저 헤아려 주셨으면 하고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히어로님께, 영웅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나눠주신 이야기들이 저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인권 감수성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비단 장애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전 사회 범위에서도, 예. 그리고 새싹공작소에서도 우리 영웅님의 앞으로의 행보들, 뭐 이런 그 강사로서든 뭐든, 예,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새싹공작소는 다음에 또 다른 인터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